그리고 또 오늘 제가 오늘 메인 타이틀에 건 뉴스가 이겁니다. 온라인 유튜브 가짜뉴스부터 언론개혁 시동건 민주당 이렇게 나옵니다. 임시국회 처리 의지. 최근래에 조직하니 감사합니다. 최근래 유튜브에서 가짜뉴스 터트린 것 중에서 가장 대박은 검찰이 검찰이 저희 재단에 계좌를 들춰보고 있어요. 유시민이 퍼트린 가짜뉴스가 제일 대박 아니었나? 응, 유시민부터 조져. 유시민부터 조지면 생각해볼게. 확실하잖아. 온라인 유튜브 가짜뉴스 대박 뉴스 아니야. 유시민이 배포한 거 영향력도 큰데. 어떡할 거야 그건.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차피 떨어진 낙연씨. 유튜브, 유튜브에서 제가 가짜뉴스가 아니라 진짜뉴스를 유포해드리겠습니다. 진짜가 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인 뉴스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낙연 나가리! 이낙연은 대통령 물 건너 갔다! 가짜뉴스였으면 좋겠지. 어머머머 진짜뉴스 같은데? <laughs> 어머 진짜뉴스 같아. 어떡할, 어떡, 어떡할 거야? 좋아. 그러면은 유튜브에서 진짜 지, 유튜브에서 진실 가지고 깐족거린 거 가지고 그걸로는 뭐 어떻게 못할 거 아니야. 이낙연 나가리! 어, 뭐 나가리 났다 이런 거잖아. 이거 명예훼손도 아니잖아. 이낙연이 대통령 될 확률이 점, 거의 없어졌다. 이, 이낙연이 나가리 났다. 이거 명예훼손 표현인가 이게? 이내열님 감사합니다. 또 어떻게 하지? 나는 그래. 아주 내가 뽕을 뽑을 거야 이런 걸 가지고. 뭐를 할까요 여러분? 아이고 이낙연 미간 졸라 넓다. 눈썹과 눈썹 사이가 정말 졸라게 넓네. 어 천박해. 어 천박해 맞아. 가짜뉴스는 아니잖아. 진짜 마늘 얘기하려면 알았어. 아니, 얘기할 게 없네. 그래 알았어. 뭐, 뭐 이것저것 얘기하면 다 그 가짜뉴스라고 지랄을 하니까 오케이. 예. 진짜 뉴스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낙연은 눈썹과 눈썹 사이, 사이가 졸라게 넓습니다. 이래서 나가리가 나나 봅니다. 됐어? 뭘, 뭘 원해? 거기다 중요한 건 여러분 눈썹이 눈썹과 눈썹이 진하긴 한데 존나 짧습니다. 와 신기하다. 딱 대통령 못되게 생겨먹었다. 아, 사람 인성이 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낙연은 대통령 못되게 생겨먹었다.
나의 감상이야. 왜? 뭐 어쩌라고? 가짜뉴스? 가짜뉴스는 아니잖아. 뭐가 가짜뉴스인데? 와, 미간 사이로 막 떨어진다. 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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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낙선이 여기서 막 떨어진다. 와, 뭐 어쩌라고? 자, 그러면 사실에 근거하지 악의적 보도, 보도와 가짜뉴스는 사회의 혼란의 불신을 확산시키는 반사회적 범죄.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이라고 했지. 사실에 근거하자 그래. 더 뭐랄까. 와, 이낙연 눈 짝눈이다. 우와, 낙선하게, 낙선할 관상이로군. 뭐, 뭐 이러면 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죠. 빰빠바바바밤. 김용성님 감사합니다. <laughs> 빰빠바바바밤. 그러면 보자고. 이게 뭐예요? 잠깐만요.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님은 맨 먼저 얘기하셔야 될 게 이거라고요. 싸가지 유시민의 사과. 어우, 조선일보 보도 찰지게 한다. 이 사람에 대해, 이 사람의 가짜뉴스에 대해서 일단 그 얘기를 하면 경청이란 걸 한번 할게. 에휴, 그렇게 허무하게 그, 그 높던 지지율, 어? 그 높던 지지율과 내가, 내가 그 민주당이 반일 열기에 막 휩싸였을 때 그거에 대해서 야, 이거 너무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다가 이낙연은 이걸 좀 멈추겠지. 이낙연은 그래도 합리적인 사랑이겠지라는 희망을 걸었었는데 내가 한때는 그래, 이낙연이 민주당에서 가장 음? 괜찮은 후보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는데 나마저도 다 옛날 얘기지. 하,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이제 제가 일본 얘기 나, 나온 얘기가 이 얘기 하려고 합니다. 일본 미 주도 훈련 연이어 참가, 쿼드 통한 미일 밀착 가속. 아우 짜증나. 씨. 출범 초기부터 일본이 미 주도의 다국적 연합훈련에 연이어 참가하면서 중국 견제를 위한 일본, 미국, 호주, 인도 사국 간 안보체계인 쿼드를 통한 미일 간 밀착이 가속화되고 있다. 동반자에서 이웃국가로 격을 낮췄다. 우리는 동반자에서 이웃국가로 격을 낮춰 일본과 대립국가를 세우는데 지금 우리가 일본한테 이러는 게 과연 좋은 판단일까? 에휴, 이거는 한숨만 푹푹 나오는데요. 일본이 식스 아이즈가 될 것 같아요.
빌어먹을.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재밌, 에, 그거 뭐야. 이거 보셨어요? 백신 접종비 등 건보서 조달계 수입 줄었는데 지출 계속 늘어. 요양보험도 적립금으로 빚 메워. 요금 인상보다 절감 대책 세워야. 건강보험료 인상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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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에휴, 엠알아이를 그렇게 많이 찍게 만들더니. 에휴, 어이가 없어서. 엠알아이, 씨티 진짜 안 해도 검사를, 여러분, 치료를, 치료를 집중, 그 강화해야지 검사를 강화하는 게 어딨냐. 검사하는데 돈 다 써. 어휴. 그 여러분 왜 검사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쓸 것 같아요? 엠알아이, 씨티 하면 여러분 리베이트가 장난 아니야, 여러분. 그 의료기기 리베이트요, 여러분. 국제적 리베이트 유명해, 한국에서. 의료기기 판매하면서 정치인들 리베이트 땡기는 거 졸라 유명하다고. 그러니까 이 정부와 관련된 행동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전부 다 다 이유가 있다니까? 그래서 공립병원 같은데 근데 엠알아이 장비 같은 거, 의료기기 같은 거 들어갈 때 이 새끼들 리베이트를 안 처먹었겠지. 난 안 처먹었다고 얘기했다. 처먹었다고 하면 또 가짜뉴스라고 할 거 아니야. 안 처먹었다고 얘기했다. 가짜뉴스라고 해서 한번 시비 버프, 내가 만약에 리베이트 처먹었을 거예요, 저것들. 근데 그거 가짜뉴스라고 니들 나, 나한테 시비 걸어봐. 니네 뒤가 캥기는 게 없으면, 진짜 민주당 있잖아. 뒤가 캥기는 게 없으면, 유재일 저 새끼가 설마 하는 아주 뒤가 캥기는 게 하나도 없으면 나한테 저 새끼가 그 얘기 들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하나도 없으면 나한테 가짜뉴스라고, 리베이트 띵겨먹는 거 가짜뉴스라고 나한테 시비를 걸어봐. 그러면 나도 받고 묻고 더블로가 한번 가볼게. 못하겠지. <laughs> 니들이 어 씨발 저 새끼한테 야, 야 누가 그 의료기기 관련 리베이트에 대해서 유재일한테 뭐라고 짓거린 새끼 있어 없어? 전수조사해봐. 자신 있으면 시비를 걸고. 알았지? 근데 나는 리베이트 받았다고 얘기한 적은 없다. 그랬을까? 진짜 있잖아요. 민주당 니네들 있잖아. 나 고소할 거면 잘 생각하고 고소해라. <laughs> 진짜 난 얘기했어. 난 니네 있잖아. 잘, 잘 생각하고 고소해. 차라리 고소할 거면 날 죽이는 게 나을걸? <laughs> 잘 생각해라. 특히 내가 처자식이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고 시비를 붙어. 알았지? 나 그리고 변호사 비용은, 변호사 비용은 좀 있어. 어. 변호사 비용은 있고, 어, 그러니까, 뭐 가짜뉴스 이런 거 잘 생각해서 나한테 시비 붙어라. <laughs> 정말이야. 어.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하고 기타 등등을 에이티엠으로 보는 거죠. 음. 무서울 게 없는 게 아니라 무서울 게 있어요. 나 무, 많이 무서워. 많이 무서운데, 많이 무서운데, 뭐 그거죠. 죽기밖에 더 하겠어. 헤일리님 감사합니다. 아, 하루 종일 중국 티비에서 한국 북방 백세 일본을 인접국가로 했다 반복해서 나왔어요. 아이고, 이런. 네, 그렇죠. 아, 저는 그냥 절레절레요. 절, 절레.